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6장 1절부터 11절까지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안식일 논쟁에 대한 말씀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안식일에 대한 논쟁을 하신 건 아니죠. 안식일에 사역하신 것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와서 논쟁을 삼았던 거죠. 예수님은 그들의 논쟁에 대해서 어떤 답을 주셨을까요? 6장 1절부터 5절입니다. 1절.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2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뇨? 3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4절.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지 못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5절. 또 가라사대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 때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이삭을 잘라 비벼서 먹었다는 겁니다. 어떤 바리새인들이 이것을 보고 안식일을 범했다고 책망하고 정죄하고 따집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다윗의 경우를 말씀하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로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키는 유대인들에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안식일의 주인으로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여전히 그들은 눈이 가리워져서 안식일의 주인이 누군가를 모르고 있는 겁니다. 6장 6절부터 11절입니다. 6절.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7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송사할 빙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 고치는가 엿보니 8절. 예수께서 저희 생각을 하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저가 일어나 서거늘. 9절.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멸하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10절입니다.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저가 그리함에 그 손이 회복된지라. 11절. 저희는 분기가 가득한 예수를 어떻게 처치할 것을 서로 의논하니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거기 오른손 마비된 사람을 고쳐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때 물론 예수님께서 질병부터 고치신 것이 아니라 그 죄부터 사하셨다고 말씀하시죠. 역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송사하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멸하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고 묻습니다. 예수님의 답은 저들에게 분명히 주시지 않았지만 안식일은 바로 선을 행하는 것이고 생명을 구하는 것이 옳다고 말합니다. 율법주의에 매서 생명을 잃는 것보다 생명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께는 더 옳다라고 말한 겁니다. 이들은 그 사실을 깨닫지 못했죠. 오늘은 예수님의 사역과 관련돼서 안식일에 행하신 일들을 바라보면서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께 도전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도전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에게 예수님 자신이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셨고 안식일에는 생명을 구하는 것이 더 옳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율법주의에 빠져서 어떤 조항을 지키는 것보다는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생명을 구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원래 안식일의 근본 정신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생명을 구하는 것이죠. 우리가 율법주의에 빠지면, 도덕과 윤리주의에 빠지면 정말 중요한 본질을 놓치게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복음이 율법보다 앞서죠. 생명이 조항보다 앞섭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가 복음을 잘 깨닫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우리의 모든 힘과 노력을 다하게 하옵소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율법주의에 빠져서 본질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